안녕하십니까, 회세밥 칼퇴 엑셀입니다. 오늘은 시트보호 기능을 활용하여 특정 영역을 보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이 질문이 있고 답변사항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질문을 보호하고, 질문은 누군가가 건드리지 않, 않고 보호를 하고 싶고, 여기 답변사항에 내용을 쓰도록 하고 싶을 때 음, 현재의 경우 이렇게 여기서 지우면은 지워지죠. 이게 지워지지 않도록 하려면 먼저 컨트롤 A를 눌러주시고요. 어, 오른쪽 셀 서식 누르시면 여기 보호가 있습니다. 여기 잠금을 전체 풀어주세요. 일단 전체가 잠금이 풀린 상태입니다. 그럼 여기서 이 질문에 해당되는 요 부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예, 잠금으로 다시 걸어줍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여기 셀 서식 누르셔도 되고 컨트롤 일, 일 번을 누르셔도 결과는 똑같습니다. 그러면 현재 전체 시트에서 이 부분만 셀이 잠김 상태입니다. 그러면 검토에 가셔서 시트보호 누르시고 잠긴 셀 선택, 잠, 저는 이 잠긴 셀을 선택조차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시트보호 암호는 일, 일 번으로 하고요. 한 번 더 재확인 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 지금 마우스를 누르고 있음에도 여기를 선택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 즉 변경할 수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 여기는 이름을 회세밥 뭐 서른, 서른 살 이런 식으로 원하는 곳에 답변 사항만 입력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요약해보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 셀 서식 보호 누르시, 보호 탭을 누르시면 거기에 잠금으로 기본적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컨트롤 A에서 전체에서 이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 보호 누르셔서 잠금을 푸시고, 그 다음에 다시 원하는 영역만 설정하신 다음에 드래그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셀 서식 보호에서 잠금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셀 서식은 컨트롤 일 번, 숫자 일 번을 누르셔서 단축키로 하셔도 되고요. 그런 다음에 검토 시트 보호에서 암호 설정을 하시고 재확인 한 번 더 해주시면 비, 비밀번호를 넣어서 시트 보호가 됩니다. 만약에 시트를 보호를 푸시려면 동일하게 검토 시트보호 해제를 누르시고 비밀번호를 누르시, 누르시면 해제가 됩니다. 다음과 같이 하시면 시트 보호와 해제를 통해서 원하는 영역을 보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